이건 좀 괜찮다. 그쵸?
드립니다. 큐 잡는 대상으로 데미지가 더 세게 들어갑니다.
촤! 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상대가 아무도 없는 씨에스 먹는 게 더 소란스럽.
피 채워! 와! 보셨죠? 아, 이 옆에 있는 옆에 막 어, 둘러싸져 있는 이 이것도 허! 아, 당신 뭐야 이 아니 당신 뭐 박쥐 공룡이에요? 이 뭐 자꾸 자꾸 오는데 나한테? 어떡하면 좋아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거 어디 있어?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방어막 쓰면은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오케이. 돼요. 너, 너, 너 나 집 가는 따라오면 그땐 정말 안 봐줘요. 나 얘기했다? 나 이, 이,
展開。
아이, 못 맞췄다. 너, 너는, 너는, 너는 혼나야겠. 너는 혼나야겠어. 어? 너는 혼나야겠어. 너는 혼나야겠어. 어떻게? 도도도도도도도. 아, 이거 더, 아, 저, 자에, 자에, 슝. 아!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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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여기 치면 안 돼. 여기 치면 안 돼. 잠깐. 자, 자, 야, 그만 쳐봐. 그만 쳐봐. 그만 쳐봐. 나 다시 차게 해줘. 다시 차게 해줘. 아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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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 모르겠다. 안녕히 계세요.
골이라는 것의 정의가 뭘까요? 골이라 생각하고 치면 거기가 골이가 아닐까요?
아따가, 따가, 따가, 아따가. 무섭지. 무섭지. 이야! 아, 좋다. Top, top, mid, 정글, bottom, 서포트. 오케이, 가자. 다. 음, 이, 이. 하지만 난 가지 않지. 아짜! 안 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다 놓쳤어. 너 때문에 다 놓쳤다고. 어? 너 때문에 다 놓쳤어. 이거 어떻게 할까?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물어내. 물어내! 물어내! 아, 아, 아파, 아파요, 아파요. 아, 그렇게 하시겠다. 어? 어머, 여기 와드도 박아놔? 어, 여긴 아닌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잠깐만! 아니야! 와드 어떡해! 아! 아, 어떡해! 오케이. 저. 어머, 어머!
마무리.
혁 차이.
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래도 하나? 아 근데 왠지 일로 들어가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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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케이. 어차 이 어. 나 죽어야겠지! 야! 아니 이 친구 어 깜짝. 자. 어. 어. 휴. 자 이제 끝내자.
파괴했습니다. 승리.